나 소주, 아니, 저 소주를 미쳤나. 제가 봐도 제가 싫었어요. 어, 미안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때 뭐라고 생각했겠어요? 거짓말하고. 대인기피증하고 공황장애가 좀 많이 심했죠. 아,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요. 근데 지금 약간 웃을 수 있어요. 십 년이 지났어요. 그때 이십 대 초반이었는데 그때 그리고 막 메시 형 막 놀러오고 그랬는데 메시 형이 나중에 쇼미더머니 투에서 날 갑자기 지목하고 어? 매드클라운 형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상수 형이 급발진을 하게 되면은 이 급발진을 멈추게 할 수 있는 게 딱 하나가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준비됐습니다. 가시죠. 네, 안녕하십니까. 십 년 만에 나타난 어, 쇼미더머니의 최초 디스랩을 한 사람, 디스남 김용환, 그리고 현재 활동하는 이름은 오다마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굉장히 어색하다. 어.
최근에 쇼미더머니 다시 보기라는 채널에서 시즌 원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알고 계신가요?
네. 네, 알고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, 어, 쇼미더머니 시즌 원하고 투 끝나고 쇼미더머니 굉장히 많이 좀 챙겨봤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막 알고리즘 같은 게 이제 유튜브에 뜨다 보니까는 계속 보고 있는데 어느 생각 그 낯 익음 얼굴이 딱 최근에 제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이제 보니까 저더라고요. <laughs> 어, 아 진짜 보기 싫었는데 또 나타나는구나. 아직도 나를 괴롭히는구나 라고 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그게 관심으로 좀 느껴져서 완전 행복해하고 있습니다.
요즘에 근황은 어떻게 되시나요?
요즘이요? 원래 제가 지금 현재 오사카에 살고 있고요. 오사카 번화가 쪽에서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원래 일본에서 가이드 생활을 좀 하다가 일 등 투어도 굉장히 또 많이 운영을 했었어요. 그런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가이드를 못해서 현재는 영상 프로듀서로서 일본에서 좀 활동하고 있습니다. 광고 영상이나 이런 거 좀 많이 찍고 있어요.
여러 가지로 하고 계시네요.
네, 여러 가지 하고 있죠. 유튜브도 하고 있어요. 근데 유튜브가 제가 어, 이거 진짜 할 말이 많은데 제가 네 개를 했었거든요. 근데 다 안 됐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이 아 솔직히 사람 아 진짜 저 열심히 할게요. 사람 간사하다라고 하잖아요. 지금 이제 좋은 기회 막 떡상할 기회가 왔으니까 놓치지 않겠습니다. 제 이거 지금 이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일본에 관련된 어, 재미있는 것들 완전 빠꾸 없이 다 보여드릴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아마 제가 이 영상 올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영상이 좀 살짝 수위가 높긴 한데 엄청 재밌을 거예요. 감동도 있으니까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쇼미더머니 얘기로 다시 돌아가가지고 네.
어, 다시 돌아가요? 나 소주, 아니, 저 소주를 미쳤나봐. 오케이. 아, 괜찮아요. 완전. 완전, 완전 요즘 행복해 하고 있어요. 예전에는 진짜 막 욕 같은 것도 너무 힘들었었는데 어린 마음에 지금은 다 관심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 자식들아 열심히 댓글 달아라. 다마형이 다 댓글 달아주도록 할게. 음.
그 최초의 디스랩 그리고 그 악마의 편집에 대해서 조금 듣고 싶습니다.
어. 최초의 디스랩. 그거는 이제 아무래도 당시 시즌 원 때 처음으로 이제 디스랩이 뭐 저를 통해서 이제 나간 건데, 그때는 이제 뭐 대결 구도 같은 게 굉장히 많았어요. 일 대일로. 그래서 어 제가 처음에 완전 무반주 심사 다 일렬로 이렇게 서서 랩할 때 제가 더블케이 형님한테 심사를 받았었거든요. 그런데 한번 듣고 나서 살짝 애매하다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살짝 거기서 통과는 못했었는데 갑자기 더블케이 형님이 기회를 한번 더 주신다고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한테 프리스타일 할 수 있는 사람 어, 손 들어보라고. 그래서 프리스타일 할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거기에서 프리스타일, 프리스타일을 하고 합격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때도 어, 다른 사람하고 일 대일로 막 했었거든요. 그거 막 프리스타일로 막 대결했는데 거기서 또 승리했는데, 아, 이 사람 그 프리스타일로 올라왔던 사람이다. 어, 캐릭터 있으니까 또 대결을 시켜보자 라고 해가지고 그때 아무래도 이제 어린 마음에 이기고 싶으니까 아무래도 독하게 마음 먹고 했었죠. 네. 그래서 디스랩이 생겨났던 것 같고, 아, 한마디 하고 싶은 거는 이제 탈락이라고 말해주세요 라는 게 있어요.
탈락이라고 말해주세요.
<laughs> 그거는 그 더블케이 형님 날 떠난다고 말하지 마오 이 노래 멜로디를 인용해서 센스 있게 그냥 당시 했었던 건데
탈락이라고 말해주세요.
날 떠난다고 말하지 마오. 날 떠난다고 말하지 마오.
탈락이라고 말해주세요.
어, 정말 밉상으로 나왔더라고요. 제가 봐도 제가 싫었어요. 악마의 편집은 뭐 오십 퍼센트는 그냥 뭐 제 의지로 했었던 게 나머지 오십 퍼센트가 완전 편집 이상하게 내보내준 뭐 그 사람들 때문에 뭐 많이 힘들었었죠. 아, 근데 비하인드 스토리 굉장히 많아요. 쇼미더머니 시즌 투 때 있었던 엄청난 일들, 그리고 뭐 굉장히 좀 풀어낼 게 많은데 기회가 왔으니까 뭐 저는 아마 앞으로 계속해서 아마 풀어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럴 때 이제 필요한 게 구독과 좋아요. 네.
뭐 그 방송이 나간 다음에 뭐 힘들었던 거나 아니면 뭐 방송 관계자분들 만나거나 그러면은 그때 뭐 있었던 에피소드 같은 게 있었어요?
네. 네. 어, 힘들었었던 거는 그냥 어린 마음에 상처를 좀 많이 받았던 거. 그래서 이제 지, 제가 이제 대인기피증이 생겼고요.
그 대인기피증하고 공황장애가 좀 많이 심했죠. 근데 공황장애는 뭐 어느 정도 극복을 했다라고 하는데 대인기피증이 좀 많이 남아있긴 해요. 아마 아실 거예요. 제가 약간 그 일본어로 히토미시리라고 하는데 뭐라고 하죠?
낯가림.
낯가림이 굉장히 심합니다. 원래 성격은 굉장히 활발했던 성격이고 나서기 좋아했었는데 방송 이후로 성격이 완전 다 바뀌었어요. 그래서 처음 보는 사람하고 절대 말을 안 하고요. 근데 뭐 힘들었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서 좀 해외여행도 많이 다니다가 어, 일본 사람들이 좀 친절하게 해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정착, 여기서 좀 살아보고 싶어서 정착을 하게 되었는데 지금은 솔직히 안 힘들어요. 그 지금도 막 안 잊고 찾아와 주셔가지고 막 저 놀리고 욕하고 있잖아요. 근데 다 관심이라고 생각합니다. 나중에 그거 다 한번 악플 읽어보기 한번 시간 가져볼게요. 그리고 또 뭐였었죠? 아, 관계자?
네.
시즌 원 때 악마의 편집이 그렇게 되고 나서 어, 아마 그때 시즌 원 추가 그 이후에 촬영하고 있는 피디님들, 작가님들을 만났어요. 만났는데 저한테 정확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제가 누군지는 다 기억 못하지만 절대 거짓말이 아니고, 아, 용환아, 우리가 그렇게 편집이 되어서 나올 줄 몰랐다. 어, 미안하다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때 뭐라고 생각했겠어요? 거짓말하고 있네. 약간 이런 느낌. 근데 뭐 모를 수도 있겠지만은 그때는 정말 그 사람들 다 미웠었는데 지금은 뭐 추억이라고 생각합니다.
프로듀서로도 활- 활동하고 계신데 그 랩은 접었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
음흠. 오케이, 그 질문. 어. 대답하면 되는 거예요?
네.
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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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랩. 아무래도 제가 이제 시즌 원, 투 나가고 힘들었었는데 또 학교가 연기 전공이에요. 연극도 할 게 굉장히 많았고 또 대학로에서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때 이제 좀 연기 쪽에 집중을 많이 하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좀 음, 자연스럽게 좀 멀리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러다가 군대를 다녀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일본으로 와서 어, 생활을 하다 보니까는 솔직하게 말하면은 좀 다른 거에 흥미를 좀 많이 가졌어요. 왜냐면 제가 지금 영상 쪽으로도 지금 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영상 일을 하다 보니까 접진 않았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안 하게 되는 뭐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근데 거짓말 아니에요. 저 이거 삼 주 전에 그 영상 쇼미더머니 보기 그 다시 보기 영상 올라오고 나서 바로 장비 다 샀습니다. 지금 어 쌓아뒀던 곡들 굉장히 많아요. 한 삼십 곡 이상이 되는데, 아, 근데 다 일본어이긴 한데 하나하나씩 다 풀어낼 겁니다. 채널에서 다 공개할 거니까 기대해 주세요.
어, 주변에 음악 활동 같이 하셨던 분이나 이제 래퍼분들이 뭐 다른 뭐 따로 연락 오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?
네. 없어요. 있다면 상수형? 정상수형? <laughs> 왜 웃으시죠?
아, 상수 형님.
테이, 테이저건 상수형? 요즘 유튜브로 완전 떡상하고 계시던데, 유튜브 내가 먼저 시작했는데 떡상하고 있어요. 지금 한 삼만 명인가? 어제도 상수형하고 연락했는데 어, 일단 연락하고 있는 사람은 딱히 없습니다. 그때. 아! 그것보다 좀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래퍼, 래퍼분들은 있어요. 그때 당시에 형님들. 형, 형이 정말 좋은 말 많이 해줬었고요.
너니
그러면서 이제 얘기할 수 있다. 그때 화장 안 했어요. 아, 메시 형한테 할 말 진짜 많습니다. 아, 이거 거짓말이 아니에요. 상, 상수 형이 급발, 급발진할 때 그 급발진을 멈추게 할 수 있는 거. 네, 왜냐면 지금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고 있어요. 지금 알고 계시죠? 저 김치 팔고 있어요. <laughs> 재밌어요. 여기에 로꼬 형 연관 있습니다.
젠장 뭐 답도 없지. 내가 널 밀침 네가 날 밀쳐. 서로 씩씩거리면서 더럽게 질척이는데 나 완전 미쳐.